정툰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안녕하세요. 저는 중학교 1학년 여학생입니다. 저는 남들도 하나씩은 갖고 있는 꿈이 하나 있어요. 친구들은 자신의 꿈이 뭐든 이루어질 것처럼 쉽게 얘기하곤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았어요. 철이 일찍 든 탓인지 친구들 마냥 뭐든 될 것 같지 않았거든요. 저 혼자 끙끙 앓고 있는 것보다는 아빠께 고민 상담을 해보는 게 어떨까도 생각도 해봤어요. 하지만 다음날 친구 하나가 자기가 부모님께 미술 선생님이 되겠다고 미술학원을 보내달라고 하자 그림도 못 그리는 게 무슨 미술학원이냐면서 심하게 혼냈다고 해요. 전 그런 친구를 보고 있자니 아빠에게 더 쉽게 말이 떨어지지 않았어요. 어느 날 할머니께서 저희 집에 놀러 오신 적이 있었어요. 저녁에 아빠께서는 잠시 장을 보러 나가셔서 집에는 할머니와 저 단 둘뿐이었죠. 할머니는 저를 바라보시더니 제 손을 잡아주시고는 뭐 고민 같은 것이 있느냐며 물었어요. 저는 족집게 같은 할머니를 보고 놀래며 제가 그동안 고민이었던 것을 전부 털어놓았어요. 할머니는 싱긋 웃으시며 등을 토닥여 주셨어요. 저녁을 다 먹고 방에서 한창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 아빠가 노크를 하더니 제 방으로 슬그머니 들어오셨어요. 아빠는 아까 할머니께 다 들었다며 그런 고민이 있었느냐고 묻더군요. 저는 조심스럽게 아빠에게 물었어요. 아빠는 내가 만약 뭔가를 하고 싶다고 하면 밀어줄 거야? 심장이 쿵쿵쿵 하며 미친 듯이 뛰었어요. 하지만 곧이어 아빠의 말 한마디에 걱정은 물밀듯 사라지며 눈물이 맺혀왔어요. 당연하지. 우리 딸이 하고 싶은 거면 뭐든 지원해줘야지. 아빠는 내가 꿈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될 수도 있잖아. 그렇게 되면 아빠가 해줬던 노력은 물거품이 되는 거잖아. 네가 한 노력도 아빠가 한 노력도 모두 물거품이 되는 게 아니야. 다 경험이 되고 추억이 되는 거지. 만약 너무 힘들면 포기해도 괜찮아. 그때는 우리 딸이 뭘 하든 성공하게 만들어줄게. 그 따뜻한 말 한마디에 저는 펑펑 울었어요. 그런 저를 보시던 아빠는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.